공부를 잘 못하는 하위권 학생에게도 선행학습이 좀 필요하냐고 좀 물어봤어요. A 학생은 선행보다는 자기 단계를 더 열심히 하고 기초를 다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B 학생, C 학생, D 학생 모두 이제 아니라고 답변을 해줬어요. 그리고 못한 공부를 먼저 하고 수업을 잘 듣기, 좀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선행학습이 뭐 중요하냐, 자기 단계, 그러니까 현행학습에 대한 심화가 중요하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많이 있었는데, 어, 결국에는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저는 둘 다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뭐 선행학습이 중요하다, 뭐 현행학습이 중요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선행학습이든 현행학습이든 결국에는 공부를 하는 시간이 많아야지만이 내가 잘할 수 있는 거지, 뭐 선행만 한다고 그래서 아니면 현행만 한다고 그래서 공부를 뭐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보고, 가장 중요한 건 선행이냐 현행이냐가 아니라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 그 시간을 확보하는 게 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하위권 학생에도 선행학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중하위권 학생들을 보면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먼저 처음에는 어렸을 때부터 계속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누적이 안 돼서 지금 것까지도 아직 어렵다 하는 친구들이 있고, 두 번째는 동기부여가 없어서 공부는 할 수는 있는데 하기 싫어서, 내가 그 정도 머리는 됐는데 하기 싫어서, 그냥 하기 싫어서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처음에 말하는 친구들은 사실 자기 현행도 안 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아래 거부터 쌓아가야 된다는 게 맞긴 하지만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선행을 안 하는 게 맞죠. 근데 두 번째 친구들은 동기부여만 잘 해주고 이 학생들을 잘 이끌어주면 지금 거를 충분히 잘 채우고 선행을 나가더라도 무리 없이 잘 진행하더라고요. 실제로 저희 학원에서 보면은 어, 선행을 한 번도 나가지 않는 중하위권 친구들한테도 저희가 선행을 진행을 시켜요. 그러면 그 친구들을 보면 점점 자신감이 생기고 어, 문제가 좀 잘 풀리네 하는 느낌을 받고 있으면 그때부터 아이들이 공부에 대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중하위권 친구들한테도 어, 기본기가 어느 정도 다져 있다면 상관없이 선행을 나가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커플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질문에 안 맞는 답변일 수도 있긴 한데, 선행 현행이 내가 중학교 이 학년이면 그것보다 더 높은 과정을 우리가 선행이라고 하고, 중학교 이 학년이면 현행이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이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스테이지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본인이 현행을 하고 선행을 하고 그럼 어, 나 이것보다 높은 거 하네 이런 걸 떠나서 자기 학년도 머리에서 지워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본인이 지금 해야 될 공부가 무엇인지, 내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수학 실력이 초등학교 육 학년이다. 그럼 초등학교 육 학년 공부하면서 중학교 일 학년 공부를 하면 그게 선행이겠죠. 잘 못하는 학-, 하위권 학생들? 그러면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선행을 할까 현행을 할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수학 실력이 지금 어느 정도지? 중학교 이 학년인데 지금 초육 정도 실력이네? 그럼 초육 학년 거 학습을 하면서 그래도 그건 좀 쉬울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이걸 하면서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쫓아가려면 중학교 일 학년 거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이제 중학교 일 학년 것도 하고, 그러면 이런 애들도 있겠죠. 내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나 수학 너무 힘들어. 지금 중학교 이 학년 하는 것도 벅차. 근데 중학교 이 학년 거 하면은 벅차다고 해서 또 선행을 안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중삼 가면 안 벅찰까요? 고일 가면 벅찰까요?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친구들을 만나면 땡땡아, 너 지금 중학교 이 학년 거 이렇게 하고 있지만 중학교 삼 학년 거 쉬운 거부터 조금씩 해보면서 너가 그 학습의 영역을 늘려가고 너의 그 능력을 높여놔야지 또 그 다음 거를 헤쳐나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결론은 귀결은 학습량으로 귀결이 되는 것 같은데 아이들 그 수준, 눈높이에 맞춰서 좀 그거를 늘려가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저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조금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수학이라는 게 좀 단계가 있는 학문이고, 내가 초등학교 때 수학을 성실하게 공부하지 않았으면 초등학교 때 이제 배웠던 내용들은 중학교에서는 이미 안다 생각하고 수업을 나가는 경우가 이제 많으니까. 그런데 다른 과목들은 뭐 초등학교 때 배웠었던 부분들을 몰라도 중학교 과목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반면에 수학은 초등학교 때 이제 배웠던 부분을 모르면 중학교 때 거를 배워도 부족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단계를 좀 뛰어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이게 지속적으로 가다 고등 수학이 돼버리면 특히나 중등 수학이 이제 구멍이 나면 아무래도 좋은 점수를 받기가 좀 어려운 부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수학 자체를 벼락치기가 제가 알기로는 중학교까지는 되는데 고등학교 때부터는 벼락치기가 어려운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수학 같은 경우가 누적되는 이제 학습량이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누적 학습량이 있기 때문에 그 학습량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벼락치기도 안 되는 것 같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지속적으로 수학을 어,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물론 이제 다른 과목도 이제 마찬가지지만 수학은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감을 잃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음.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